생활 문화예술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사랑과 우정을 나누는 활동이 사우나인데요. 북구 화명동 청년들은 푸른밤 화명이라는 주제로 사우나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그들은 어떤 사랑과 우정을 나눴는지 한번 들여다볼까요? 부산 북구 청년들을 위한 센터 감동. 이곳 사 층에 있는 공유부엌에 청년들이 모였습니다. 청년들을 위한 사우나 프로그램 오매추 클럽에 참여한 청년들인데요.
아, 오매추 클럽은 오늘 메뉴 추천해줘의 줄임말로 이제 자취하는 청년들, 혼밥하는 청년들이 모여서 이제 어, 오늘 메뉴 뭐 먹지에 대한 고민이 가장 커서 그 부분을 같이 이제 풀어가는 프로그램입니다.
북구 화명동은 사우나 프로젝트를 통해 동네 젊은 청년들이 즐길 수 있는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진행한다는 것이 특징인데요. 오매추 클럽에도 많은 청년들이 참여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평소에 요리를 전혀 안 해서 너무 할 줄 몰라가지고 좀 배울 수 있을까 해서 왔어요.
그, 저 원래 여기 옆에 구포 쪽에 살고 있는데 구포에 살다 보니까 이런 활동을 하고 싶었는데 마침 이런 활동이 이번에 생겨가지고 이제 참여를 하게 됐고 요리할 수 있어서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지역의 공유 주방을 활용해 간단한 요리를 배워보는 오매추 클럽. 오늘의 주제는 남은 음식으로 맛있는 한 끼 만들어 먹기인데요. 혼자 먹으면 항상 남는 편의점 음식, 배달 음식 등을 다시 활용하여 맛있는 한 끼를 만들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립니다.
이제 떡볶이를 이용해서 할 건데요. 이제 떡볶이를 항상 먹다 보면 떡 다 먹고 나면 소스가 항상 너무 많이 남아요. 항상 이제 양을 채워주기 위해 소스가 많이 들어가는데 그 소스를 이용해서 이제 그거를 어떻게 요리를 할 것인지를 배워볼 겁니다.
동네 청년들이 한 끼 식사를 함께 만들며 요리 방법 공유는 물론이고요. 서로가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도 가져봅니다. 오매추 클럽에서는 이외에도 나만의 한 끼 식사 레시피를 개발해보기도 하고 미술 작가와 함께 요리집을 만들어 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한 끼 저녁 식사가 뚝딱 완성됐는데요. 요리를 하는 시간도 즐겁지만 혼밥 먹던 동네 청년들이 함께 식사를 한다는 것도 의미 있는 일입니다.
요리 어, 일단 <laughs> 힘들었고요. <laughs> 네, 확실히 하는 것보다 먹는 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이렇게 모르는 분들이랑 다 같이 음식을 같이 먹을 수 있다는 게 되게 좋고 그리고 뭐 다양한 얘기도 할 수 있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는 요리를 배운다는 느낌보다는 요리를 같이 해서 같이 그냥 <laughs> 나눠 먹는다는 느낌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동네 청년들이 함께 음식을 나누며 보내는 푸른밤 화명의 모습입니다.
오매추 클럽은 이제 어쨌든 혼자서 밥을 먹는 청년들이 같이 모여가지고 저녁 시간을 함께 보내면서 먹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이 가장 서로가 좀 교감할 수 있는 시간 만들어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늦은 밤, 북구 화명국철역 이 층에도 청년들을 위한 공간이 있는데요. 이곳에도 북구 청년들이 모였습니다. 역마살 클럽이라는 사우나 프로그램이 진행되기 때문인데요.
역마살 클럽은 저희가 명칭을 좀 많이 고민했습니다. 좀 재밌게 만들려고 고민을 했고요. 어, 화명동 곳곳을 이제 여러 군데 이제, 사, 이제 구석구석 다니면서 취재를 하면서 이제 잡지를까지 만드는 그런 것으로 이제 역마살 클럽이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에디터로 이제 일을 해보셨는데 사실은 에디터라고 하기에는 전 분야를 다 하셨기 때문에 일 인 크리에이터가 되신 거예요.
네.
역마살 클럽에선 지역의 이야기를 취재해 내가 만든 컨텐츠로 잡지를 출간하는 프로젝트가 진행됐습니다.
평소에 관심 있었던 공간에 가서 이제 그거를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 공유할 수 있고 좋은 것을 네, 나눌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이제 화명동에서 이제 이십 년 이상을 이제 계속 살아왔는데 항상 평범하게만 느껴지고 그냥 지나쳐가고 이제 주의 깊게 보지 못했던 것들을 이제 어 여기 있는 청년분들이랑 이제 새롭게 이제 관찰을 하게 되면서 제가 모르던 부분을 되게 많이 알게 되었고.
역마살 클럽을 통해 동네 젊은이들이 함께 모여 특별한 추억을 쌓았는데요. 로컬 매거진이 왜 우리 동네에 없을까? 여기에 대한 생각으로 출발한 프로젝트가 지역에 남다른 애정을 갖고 있는 청년들과 함께 특별한 잡지로 탄생되어져 갑니다.
이번에 참여한 청년분들도 아, 이런 프로그램이 진짜 북구에 있을 줄 몰랐다. 북구에 정말 이런 게 있어서 정말 좋, 좋았다. 그래서 지금 청년들도 지금 서로 다른 사업으로 또 그 동아리를 만들어갖고 하고 있어요. 뭔가 다른 거를. 그래서 이렇게 커뮤니티가 생기고 하는 게 저는 이 사업에 정말 좋은 결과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화명합니다 라는 이름으로 북구 화명동 청년들이 함께 만든 잡지가 완성됐습니다.
우리 동네 이야기를 함께 풀어가며 더욱 가까워진 청년들 모습입니다.
제가 매거진 편집장을 하면서 제일 생각했던 부분이 요즘 청년들은 어떤 문화를 즐기고 놀 수 있을까, 그리고 이 부산에서 어떤 활동들을 함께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해왔었거든요. 근데 이 역마살 사우나 클럽을 통해서 청년들이 훨씬 더 많이 동참을 해서 이런 건전한 문화 활동도 함께 하고 커뮤니티를 만들어가는 게 또 얼마나 중요한 건지 또 새삼 느끼게 됐고요. 더 많은 청년들이 같이 활동에 참여해서 부산에 있는 그런 청년 문화의 범위가 더 많이 넓어지고 어, 직장 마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일들이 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입니다.
북구 화명동 청년들을 위한 또 다른 사우나 프로젝트 취향클럽도 진행됐는데요. 반려동물과 함께 살고 있는 청년 집사들의 정보 공유 및 소통을 위한 시간도 가졌습니다. 취향클럽에 함께 참여한 강아지도 보입니다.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집사들의 이야기를 책으로 만들어 보기도 했는데요. 동네 안에서 반려동물을 키우는 청년들이 함께 모이는 시간을 마련했다는 게 무엇보다 의미 있는 자리였습니다. 취향클럽, 오매추클럽, 역마살클럽. 그 이름도 특별한 사우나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한결 더 친해진 울동네 청년들. 그들의 사랑과 우정 또한 앞으로도 쭉 이어질 겁니다.